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모두가 좋아하는 커피 깎기 영상입니다. 오늘 깎아온 거 제가 주로 많이 다루던 홈카페 장비가 아니라 상업용 장비들을 갖고 와봤습니다. 브루잉 머신 톤이라는 장비하고 디팅 팔공칠 랩스위트라는 그라인더를 갖고 왔어요. 홈카페 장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사실 크게 관심이 없을 제품이기도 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제 경험상 상업용 장비들이 이렇게 나오고 나면 그 기능들이 약간 다운그레이드 돼서 홈카페 머신에도 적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톤이라는 브루잉 머신은 출시된 지 얼마 안 되는 신상 브루잉 머신이거든요. 그래서 좀 독특한 기능들이 몇 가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기능들이 차후에 홈카페 장비에도 들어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도 좀 보시면 좋겠다 싶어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브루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한번 보시면 나름 재밌을 겁니다. 그리고 디팅 팔공칠 랩스위트 같은 경우에는 이케이 사십삼 그라인더와 함께 하이엔드 그라인더의 양대 산맥이라고 불리는 그라인더거든요. 사실 상업용으로 많이 쓰는 그라인더지만 가정에서도 제법 쓰고 있는 그라인더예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가정용으로 쓰게 할인을 좀 해달라 라는 요청도 제법 많았던 그라인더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브루잉 머신하고 같이 깎아서 갖고 온 거거든요. 자, 그러면 톤 브루잉 머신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기존의 상업용으로 나와 있는 브루잉 머신들은 많습니다. 근데 걔들하고는 생김새가 완전히 달라요. 야 같은 경우는 일단 머리 부분이 좀 큽니다. 그리고 얇게 내려오면서 받침대가 있습니다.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재밌는 게 지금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액정이나 뭐 이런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버튼만 네 개 떨렁 달려 있어요. 뒤편에는 보면 똑딱이 전원 버튼이 달려 있거든요. 자, 액정이나 이런 게 왜 없냐 하면 얘는 핸드폰이나 패드 같은 데 연결해서 모든 정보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따로 액정 같은 게 달려있지 않은 거예요. 자, 그리고 얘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하면 이렇게 흔들어 보면 끄떡끄떡 움직이죠. 고정을 시켜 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들고 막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게 뭔 소리냐면 기존의 브루잉 머신들은 고정형이에요. 왜 그러냐면 보일러가 걔들은 달려 있거든요. 근데 그 보일러가 보통은 언더 카운터라고 해서 이 바 밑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보일러가 없습니다. 장점으로는 공간 차지를 덜합니다. 언더 카운터에 보일러가 달려 있는 애들은 공간 차지를 좀 많이 하겠죠. 밑에 보일러 공간을 따로 빼놔야 되니까. 매장에서 사용할 때는 굉장히 공간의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필요시 막 이걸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막 배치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얘는 보일러가 없으면 물을 어떻게 끓이냐 하면 순간 히팅 방식, 요 위에 히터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순간 가열해서 물을 바로 뱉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보일러가 없는 거죠. 이 부분은 아주 큰 장점이 될 수 있는데 요것도 좀 이따가 제가 추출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머신 뒤쪽에 보면 선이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거든요.
파란 선 급수 라인입니다. 얘는 따로 물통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직수 라인으로 바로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 요거는 와이파이 선이에요. 그리고 요 검은 선, 얘는 전원선입니다. 배수는 따로 달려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선 세 개만 움직일 수 있으면 기계가 마음대로 위치를 움직일 수 있다. 자, 그리고 앞쪽에 거치대 두 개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옆으로도 돌아갑니다. 그리고 높낮이도 조절 가능해요. 얘도 높낮이가 조절 가능합니다. 이 윗부분 여기에서 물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거치대는 드리퍼가 올라가는 거고 밑에 거치대는 서버가 올라갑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쓰기가 조금 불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면 요걸 제껴놨고 그냥 이래 썼습니다. 자, 근데 이 정도로 멀리 떨어뜨려서 사용을 하게 되면 떨어지면서 물 온도가 식기도 하고 너무 높은 곳에서 쌓아버리니까 커피가 움푹 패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이 받침대의 높이를 조절해서 더 끌어올리면 되겠죠. 자, 이 아랫부분에는 이제 물이 받치는 물받이 공간입니다. 근데 사실 물받이의 역할을 하기에는 너무 얕습니다. 다만 제가 써보니까 물받이에 막 커피나 물을 많이 흘릴 일은 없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아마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빼가지고 뭐 바로 청소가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버튼 네 개, 얘들은 각각의 레시피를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네 개의 레시피를 저장해 놓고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핸드폰이나 패드 같은 걸로 설정을 해서 저장을 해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그냥 얘는 자동으로 드립을 해주는 기계인 거죠. 많은 분들이 손으로 내리면 되지 굳이 이거를 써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저도 예전에 브루잉 머신들 막 처음 나올 때 굳이 저걸 왜 써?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 브루잉 머신들이 여러분들 검색을 좀 해보시면 알겠지만 안 쌉니다. 보급형 에스프레소 머신들보다 가격대가 더 비쌉니다. 근데 이걸 왜 쓰는 거야 하고 제가 쓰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일관성이죠. 한두 잔 내릴 때는 사람이 내리는 게 훨씬 나아요. 근데 조금 바쁜 매장, 한 시간에 스무 잔, 서른 잔 계속 내려야 되는 매장들은 사람이 계속하면 힘들거든요. 그리고 브루잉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처음 알바로 들어온 친구한테 바로 내려라 라고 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그런데 얘들 같은 경우는 레시피만 한번 집어넣어 놓으면 계속 똑같이 뽑아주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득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보면 점점 점점 브루잉 머신을 사용하는 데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더라고요. 자, 아무튼 추출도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출하기 전에 이 추출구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볼 건데요. 이 톤은 두 가지의 추출구가 제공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홀이 다섯 개예요. 얘는 열여덟 개의 구멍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dripper에 따라서 어떤 걸 선택하는지가 좋은데요. 제가 테스트도 해보고 이 톤을 사용하신 분들한테도 물어봤을 때 이 구멍이 다섯 개 있는 경우에는 하리오 같이 생긴 애들, 그러니까 약간 콘형에 적합한 것 같습니다. 자, 구멍이 많이 있는 얘 같은 경우에는 요런 애들, 지금 얘는 디셈버인데 뭐 칼리타 웨이브 같이 flatbed라고 불리는 애들 있죠. 바닥에 이렇게 평평한 애들, 요런 애들은 이 홀이 많은 게 좀 더 맛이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용하는 dripper가 어떤 거냐, 그리고 내가 어떤 맛을 뽑고 싶으냐에 따라서 바꿔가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브루잉 머신들 보면 물이 뱅글뱅글 돌면서 내려오는 애들이 있어요. 우리가 사람이 주전자를 돌리면서 드립을 하는 그 형태로 내려오는 거죠. 근데 얘는 그냥 구멍 개수대로 쭉쭉 뱉어냅니다. 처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돌리면서 내리는 애들보다 얘들이 조금 모자란 게 아닐까 요 걱정을 했거든요. 그냥 일자로만 쭉쭉 뱉어주니까. 근데 막상 써봤을 때는 dripper의 형태에 맞게 노즐만 잘 선택해주면 크게 차이는 없었습니다. 자, 저는 오늘 하리오를 쓸 거기 때문에 다섯 개 구멍으로 장착을 해볼게요. 요 거치대에다가 노즐 넣고 장착. 이 고무링을 요 옆에 사이드에 끼워줍니다. 이렇게 끝났어요. 자, 그리고 이 노즐을 여기에다가 돌려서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돼요. 됐습니다. 쉽죠? 이 장착이 쉽다라는 거는 분리도 쉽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청소하기에도 불편하지 않아요. 일단 서버랑 dripper, 필터까지 세팅을 했는데요. 실제로 저는 추출할 때 얘를 좀 더 끌어올립니다. 하지만 지금은 카메라로 찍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붙이는 것보다는 좀 떨어뜨려 놨거든요. 혹시나 이걸 쓰실 분들이 계시면 더 붙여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얘는 보일러가 없어요. 순간 히팅입니다. 이런 순간 히팅 방식들은 사실 버튼 누르고 얼마나 빨리 물을 뱉어내느냐, 요게 관건이긴 하거든요. 저가형 커피 메이커들은 누르고 나면 한 이십, 삼십 초 지나야 물을 뱉는 애들도 있습니다. 야는 과연 몇 초 만에 물을 뱉어줄지 한번 보죠. 시작! 빠르죠? 제가 계속 테스트를 해봤을 때 한 삼 초면은 물을 뱉기 시작합니다. 방금 보신 대로 추출을 시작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누르면 꺼지고, 한번 이렇게 예열이 돼 있는 상태면은 누르면 바로 물 나와요. 이렇게. 자, 지금 현재 원두 십육 그램이고 이 원두는 지금 오늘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여기에 그냥 입력해 놓은 레시피 중에 하나로 추출을 할 건데 일단 맛을 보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추출 시작! 자, 지금 뜸들이기 구간입니다. 자, 처음 나올 때랑 지금이랑 좀 다르죠? 지금 구간은 유량을 조금 낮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조금 쫄쫄쫄 이런 느낌으로 나오고 있어요. 물 붓는 건 끝났습니다. 이제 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서 맛만 보면 됩니다. 저도 이 원두로는 처음이니까 어떤 맛으로 나왔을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나쁘진 않은데 맛있지도 않습니다. 돈 주고 사 먹었다면 별로라고 했을 것 같아요. 자, 왜 맛이 없느냐 하면 원두가 맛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 톤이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이 레시피를 잘못 잡은 거예요. 지금 얘는 약배전 케냐 원두인데 뒤에 쓴맛이 좀 나오고 뭔가 단맛도 제대로 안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이 추출 레시피가 얘하고 안 맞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맛을 보면서 추출 레시피를 바꾸면 됩니다. 내 스타일대로. 자, 레시피 수정 어떻게 되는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지금 레시피 수정 모드로 들어왔거든요. 저는 지금 아이패드로 작업을 할 건데, 자, 요 톤 어플입니다. 왼쪽에 보면 Proven, 그리고 어드밴스드, 그리고 프리스타일 세 가지가 있는데, Proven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느 정도 입증된 레시피를 제공해주는 그런 애입니다. 커피 마일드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내가 손댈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조금 제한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드밴스드, 저는 이 모드를 제일 많이 썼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보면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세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데 블룸 있고 turbulence, 그리고 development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사실 블룸은 뜸들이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turbulence가 추출, 그리고 developmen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추출 후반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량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이백사십 그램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블룸 구간에서도 물을 내가 얼마나 부을 건가, 그리고 온도는 몇 도로 할 건가, 유량은 몇으로 할 건가, 요거를 설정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중간 구간도 이렇게 물량, 온도, 유량 설정 가능합니다. 근데 블룸 구간에는 없던 펄스라는 게 있죠. 얘 같은 경우는 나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으로 제가 설정을 한다면 세 번에 나눠서 추출합니다. 밑에 그래픽도 짝대기가 세 개로 나눠졌죠. 아홉 개로 해보면 아홉 개로 나눠집니다. 저는 그냥 한 방에 부을게요. 그리고 마지막 추출 구간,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이 톤에서만 설정 가능한 부분이 뭐냐면 온도입니다. 온도. 마지막 부분 온도를 제가 칠십 도 정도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톤은 보일러 방식이 아니라 순간 히팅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해요. 구간별로 온도를 다르게 하는 거. 사실 보일러가 달린 브루잉 머신들은 온도를 이렇게 급격하게 변화시킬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정된 온도로 안정적으로 계속 추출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근데 얘는 온도를 바꿀 수가 있다. 이게 최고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보일러 달린 머신 쓰는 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이 온도를 원두에 따라 조금 바꿔서 세팅하고 싶기도 한데 이 온도 조절이 쉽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한 가지 온도로 맞춰놓고 쓴다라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 톤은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자유롭다. 그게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재밌었던 거는 이 유량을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으니까 콸콸 부었다가 중후반부 갔을 때 천천히 부어서, 그러니까 약간 center pour 느낌으로 세팅을 해봤거든요. 그때도 얼추 비슷하게 나옵니다, 느낌이. 그런 것도 좀 좋았어요. 자, 근데 제가 테스트 해본 게 한 구십오 도로 세팅해놓고 물을 내리다가 이십 도로 세팅을 해봤어요. 그래갖고 물 온도를 재보니까 이십 도가 안 됩니다. 이미 그 전에 코일이 많이 데워져 있고 통로가 다 예열이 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나온 물을 재보면 이십 도가 아니라 한 사십 도쯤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 구간도 이십 도로 세팅했을 때는 거의 이십 도에 가깝게 물이 나왔습니다. 한 식었으니까. 그래서 너무 이렇게 편차를 심하게 왁 주면 온도가 좀 덜 떨어지는 경우는 있더라. 근데 우리가 뭐 생각해보면 구십 도의 물로 추출하다가 이십 도로 내리는 경우는 없죠. <laughs> 자, 이제 분쇄할 건데요. 아까랑 똑같은 원두지만 원두 양을 이십 그램으로 올렸고 분쇄도도 약간 곱게 바꿔봤습니다. 시작! 음, 아까 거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음, 맛있네 이거. 자, 그러니까 이 톤이든 아니면 손으로 핸드 드립을 하든 결국 레시피를 어떻게 설정하느냐, 요게 이 커피를 맛있게 내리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톤 같은 경우는 그거를 일관성 있게 끌고 갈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는 기계인 거죠. 자, 방금 전까지 톤 브루잉 머신 사용해 봤는데요. 제가 제일 많이 걱정했던 거는 쟤는 보일러가 없죠. 그래서 온도 안정성 부분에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브루잉 머신들 보면 에스프레소 머신과는 다르게 추출할 때 물을 많이 쓰거든요. 에스프레소는 요만큼만 뽑기 때문에 물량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브루잉 머신들을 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유량이 올라가면 물 온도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반대로 유량을 너무 낮게 세팅하면 물 온도가 좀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 톤 같은 경우도 제가 물 온도를 한번 재봤거든요. 테스트는 벨카 portafilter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사실 에스프레소를 측정하는 도구인데 그냥 뭐 브루잉 머신에 갖다 대고 측정을 해봤어요. 하면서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주전자인 브리스타 주전자로도 온도를 같이 한번 재봤습니다.
테스트에 사용한 벨카 portafilter, 사실 온도를 완벽하게 재주는 측정기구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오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플로 이렇게 봤을 때는 톤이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온도를 뽑아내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순간 가열 방식들은 잘못해버리면 온도가 흔들리는데 이 부분은 좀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자, 그리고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계속 좋다고만 얘기하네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쓰면서 느꼈던 단점 부분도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요거는 톤을 썼던 다른 분도 마찬가지로 얘기하셨던 부분입니다. 저 제꼈다가 폈다가 하는 받침대 있죠? 얘가 은근히 귀찮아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서버 위에 바로 dripper를 올려서 사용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위에 dripper 받침대 같은 경우는 은근히 좀 거슬릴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밑에 서버 받침대, 뭔가 이렇게 가림막이 없죠. 그리고 미끄러운 재질입니다. 그러니까 밑에 서버에 물이 묻어 있는 상태에서 턱 올리면 쑥 하고 미끄러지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서버 받침대 위에 고무판이나 실리콘판 같은 거 올려놓고 쓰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량 같은 경우 유량을 재기 위해서 유량이 측정되는 저울을 대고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영 점 몇 그램씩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였어요. 크진 않지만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브루잉 머신 톤 사용해 봤는데요. 사실 이 브루잉 머신이란 게 매장 환경에 따라서 필요하신 분들도 있고 전혀 필요 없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내가 브루잉 머신 구입을 고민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이번 기회에 조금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디팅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제 옆에 있는 이 그라인더 디팅 팔공칠 랩 스위트입니다. 자, 이 그라인더 눈으로 봐도 덩치가 제법 커 보이죠? 무게도 상당합니다. 오늘 저는 이 팔공칠 랩 스위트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한 리뷰를 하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출시된 지가 조금 지난 제품이고 그렇기 때문에 검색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리뷰들이 쌓여 있어요. 저도 그 리뷰들과 비슷한 생각이기 때문에 굳이 따로 리뷰를 더 얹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이미 어느 정도 검증이 끝난 그라인더예요. 많은 분들이 좋다, 괜찮다라고 하는 그라인더거든요. 자, 여기서 저도 지금 이케이 사십삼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케이 사십삼과 얘를 비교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저도 블라인드 테스트로 저희 팀원들하고 계속 테스트를 해봤어요. 처음에 약간 의외다 라고 했던 거는 뭐였냐면, 얘 이름이 랩 스위트죠. 그래서 단맛이 이케이보다 훨씬 더 야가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막상 맛을 봤을 때 아, 단맛이 묵직하게 나온다 라고 느꼈던 거는 원두마다 조금은 다르지만 이케이가 좀 더 그런 커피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랩 스위트라는 이름에 선입견이 생겨갖고 단맛이 엄청나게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안 되는 것 같다. 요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다고 얘가 이케이에 비해서 단맛이 확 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 단맛의 정도가 좀 다르다고 해야 될까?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디팅 같은 경우 이케이보다 좀 더 섬세하다, 선명하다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거는 이 디팅을 쓰고 있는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봤을 때 비슷하게 겹치는 의견이었어요. 그리고 클린컵이 이케이에 비해서 좀 더 좋은 것 같다, 그러니까 깔끔하다, 요런 느낌도 디팅에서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이케이랑 이 디팅이랑 뭐가 더 좋냐 라고 하면 뭐가 더 좋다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다만 표현하고자 하는 게 좀 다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커피를 내리고 싶은가, 내가 어떤 커피를 좋아하는가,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가지고 이케이 사십삼이냐 이 디팅 팔공칠 랩스위트냐 요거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원두를 많이 가져다 놓고 커피를 추출하는 매장에서는 이케이 사십삼이랑 이 디팅을 두 개 다 쓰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그라인더 가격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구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커피 깎기로 할인이 들어갈 때 구매를 하시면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브루잉 머신 톤 그리고 디팅 그라인더 사용을 해봤는데요. 예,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둘 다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어요. 커피 깎기 링크는 밑에 댓글에다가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링크 타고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뭐 세트로 묶어 사거나 하면 좀 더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그것 또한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